안전. 반갑습니다. TOOL PLAYER입니다. 오늘은 그 이벤트 제품을 이제 배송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그냥 게시판에 올려서 그냥 보냈어요 이것보다는 영상으로 남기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이 되게 개인적으로는 돈 주고 샀다고 할 수 있지만 이 제품들을 하나하나 구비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생각하고 검색을 많이 한 제품이기 때문에 기억이 많이 남는 드릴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자야 드릴, 이케아 드릴, 그 다음에 샤오미 미지아, 블랙파인, 중국 드릴, 그 다음에 김병만 드릴. 일단 이거는 제가 이제 실시간 방송하면서 이거 장갑 드린다고 했거든요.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제가 우체국을 가려고 해요. 요즘에 뭐 자기 돈 주고 안 사고 뭐 협찬 받았는데 뭐 거짓말을 한다니 말은 많은데, 저는 굳이 뭐 <laughs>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진짜 다 제가 다 돈 주고 다 구입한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믿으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우체국으로 가보도록 하시죠. 그냥 어떤 드릴을 드릴지는 모르겠는데 좋든 안 좋든 간에 가정용이기 때문에 꼭 필요할 때 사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이제 한 10분이면 가긴 하는데 요즘 영상이 많이 안 올라오고 있죠. 이제 새로운 컨텐츠 때문에 고민이 좀 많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나름대로 다른 유튜브 분들 거 영상도 많이 봤고, 그 다음에 내가 뭘 해야 될까, 아니면 내가 처음 한 이유는 뭘까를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제 직업을 많이 알려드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환경적인 게 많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이제 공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방문해주는 채널이다 보니까 공구를 안 올릴 수는 없고요. 저도 공구를 개인적으로 싫어하지 않고 좋아하니까요. 그리고 함께 온 세월도 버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러면 제 직업도 보여드리고 공구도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뭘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해봤는데, 결론은 제 일상을 보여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이제 현장 갔을 때 공구 같은 것도 보실 수가 있고, 다양한 직업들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철물점 같은 데 가서 뭔가를 구비를 하거나 인터넷으로 뭔가를 사려고 했을 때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런 모습들도 같이 보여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요즘 뭐 브이로그라고 하나요? 개인 영상을 주로 올릴 것 같습니다. 뭐 살다 보면 술 한잔도 먹을 수 있고, 뭐 놀러도 갈 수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원래 낚시를 취미로 해서 일반인 기준보다는 더 깊게 낚시를 했었어요.
잠시 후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낚시도 가게 되면 낚시도 한번 보여드리고 해서 제 일상생활을 한번 찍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원래는 택배만 보내드리고 우리 공지만 해드리면 되는데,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이유도 있는 거예요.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강일동에 있는 우체국이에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택배를 다 보내고 사무실에 들어왔어요. 물건이 이제 한 길어봤자 뭐 3일 안에 들어가겠죠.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고 유명한 브랜드가 아니긴 하지만 가정용으로 그냥 편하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써놓고 뭐 내구성이 좋니 힘이 약하니 이런 말씀 하지 마세요. 그냥 가정용 1년에 몇 번 쓴다, 쓰다가 망가지면 그냥 버린다, 이런 개념으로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뭐 구독자 이벤트라고 해서 채널 뭐 모르고 들어오신 분도 있고 지속적으로 저를 보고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뭐 공정하게 랜덤으로 한 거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뭐 앞으로 또 협찬권이 들어올 것 같아요. 밀워키인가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예상입니다. 확정된 거 아니에요. 그때 한번 이벤트로 해서 금액은 크지 않지만 그냥 재미로 와 이벤트 당첨됐다, 그냥 기분 좋다, 요런 느낌으로 같이 한번 다음 영상에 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공구 영상보다는 개인 영상이 많이 올라갈 텐데 너무 공구가 왜 안 올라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보시다 보면 공구도 나오고 일하는 것도 나오고 밥 먹는 것도 나오고 여러 가지 나올 거예요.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비가 안 오더라도 일이 없더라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